네, 이렇게 코로나십구 장기 후유증에 대한 우려가 현실화하면서 전 세계 곳곳에 관련 연구와 대책 마련이 활발히 이뤄지고 있습니다. 오늘 글로벌 픽에서는 코로나 후유증에 대처하는 미국과 뉴질랜드의 모습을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조인영, 이준섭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지난해 십이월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던 알렉시스 임 씨는 요즘도 잔기침에 시달립니다. 회사 업무에 영향을 줄 만큼 증상이 있지만 코로나 후유증이라는 의료적 진단을 받지 못했습니다.
가끔 전화하다가 클라이언트랑 얘기를 하는데도 기침이 자꾸 나오다 보니까 죄송합니다를 연발할 때가 있고, 저한테 직접적으로 이게 코로나 후유증이라고 말하신 의사 선생님이나 전문가는 없으신데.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가 구천만 명에 이르는 미국에선 장기 후유증을 호소하는 환자도 늘고 있습니다. 지난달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미국 내 확진자 다섯 명 중 한 명꼴로 후유증을 앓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발표했는데 코로나 장기 후유증으로 알려진 증상만 이백 가지 정도나 됩니다.
가장 흔한 거는 어, 피곤. 굉장히 병적으로 피곤하고 조금만 움직여도 되게 피곤하고, 또 신경학적으로 보면은 그게 long COVID 증상이 많은데 기억력이라든지 집중력 감퇴, 그다음에 수면장애, 우울증과 불안감, 두통, 어지러움증이 많고요.
앞서 지난 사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코로나 장기 후유증 선제 대응에 나섰습니다. 장기 후유증을 해결하기 위해 국가 차원의 실태 조사와 연구를 지시한 건데 코로나 후유증 환자 치료에 사용할 이천만 달러와 사 년 장기 계획으로 십이억 이천오백만 달러의 연구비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올여름 코로나십구 재유행이 다시 현실화할지 모른다는 우려와 함께 심한 코로나 장기 후유증으로 환자가 사망에 이를 수 있다는 관측까지 제기되는 만큼 연구에 박차를 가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특히 미국 주 정부, 연방 정부에서 관심을 갖는 이유는 그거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 환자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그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을 중심으로 한 대형 병원인 경우에는 이미 어느 정도 long COVID 환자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고 또 되어가는 방향으로 진행 중입니다.
팬데믹 이후에도 코로나 장기 후유증은 개인은 물론 사회와 경제 곳곳에 막대한 지장을 줄 수 있는 만큼 관련 연구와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YTN world 조인영입니다.
한때 코로나 모범 방역 국가로 불리던 뉴질랜드에선 올해 초부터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한 이후로 코로나에 대한 경각심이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사태 초기부터 이상 증세를 호소하는 사람이 늘면서 후유증 관련 연구에 나선 기관도 등장했습니다. 사태 초기부터 지금까지 약 백십 명을 대상으로 후유증을 연구 중인 애나 브룩스 박사는 초기 증상을 그대로 놔뒀다가는 후유증 회복이 오래 걸릴 수 있고 어디까지 만성화할지 알 수 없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So you could get Omicron very mildly and you could still go on to get long COVID. We do know also that it, you know, people who get severe acute illness can get long COVID too. But I guess the key message is that it's not linked to how severe your illness was. The definition kicks in at sort of that three-month point, and it's not just lingering symptoms. What we also know is that it can be new onset, sort of um, de- more debilitating symptoms as well.
코로나 후유증의 위험 요인은 모든 연령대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흔히 우려하는 기저질환 등과는 직접 관련이 없을 수 있는데 삼 차에 걸친 백신 접종이 후유증 완화에 비교적 도움이 된다고 브룩스 박사는 조언합니다.
Yes, so what we do know from the data that's coming out of the U K is that uh, the, yes, so from a triple vaccinated perspective, we know that um, the risks of long COVID are hovering around about ten percent. We know that uh, the vaccination is reducing the risk of long-term im- implications.
문제는 코로나십구 장기 후유증에 관한 연구를 시급한 과제로 생각하지 않는다면 큰 실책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뉴질랜드 보건부는 코로나십구 후유증 전문가 자문단을 꾸리고 임상과 지침을 위한 권고사항을 전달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브룩스 박사는 올여름 닥칠지 모를 코로나 재유행에 대비해 진단과 치료 체계 구축을 위한 정부와 관계기관 연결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But the first thing we need is a, is a, is a system to do that, so that when people do turn up to their G P and their, or their healthcare provider, that you know we can they can sort of sort of say, you know, here's the plan moving forward.
전문가들은 뚜렷한 코로나 후유증 치료법이 당장은 없는 만큼 최선의 조언은 휴식이라고 강조합니다. 특히 바이러스에 감염된 이후 나타나는 숨가쁨과 피로 등의 증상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조언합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YTN world 이준섭입니다.